바로 저희가 모일 수 있게 이 민서네를 만들어주신 장본인이죠. 김영호 서울시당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네, 우리 이재명 대표께서 제가 드려야 할 말씀을 다 드린 것 같습니다. 어, 지난주 이재명 대표와 이제 점심 식사를 둘이 했습니다. 어, 그때 대표께서 저에게 했던 얘기가 우리 민서네를 말씀하면서 새로운 정당의 길을 개척해 나간다라고 굉장히 그 응원해 주시더라고요. 오늘 모이신 당원 한 분 한 분들께도 당대표께서 아까 어, 언급을 하셨지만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또 거는 기대를 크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민서네는 제가 서울시당 위원장 나왔을 때 첫 번째 제 공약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에게 민서네 발대식은 어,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평생 잊지 못할 순간이 되었고 또 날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이시죠? 네. 근데 민서네를 제가 왜 그 공약으로 내세웠냐면, 뭐 아시다시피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세 번의 집권을 하고 당의 규모는 커지고 또 그에 따르는 당원들도 많이 늘어났는데, 그러다 보니까 소통이 조금 그 원만하지 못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이 커지면서 많은 일을 하고 있는데 당원들은 당이 무엇을 하는지를 모르고, 또 당원들은 당의 요구를 많이 하고 있는데 당은 당원들의 요구를 잘 알아듣지 못하고, 아 그래서 제가 아 그럼 한번 서울시당에서 최초로 권리당원협의체를 한번 만들어서 그 권리당원협의체의 일부 대표와 부대표님 정도는 우리 서울시당의 운영위원으로 위촉해서 실제로 서울시당의 운영위원회에 참여를 해서 모든 의결권을 권리당원분들에게 드리면 당이 진행되고 있는 절차와 과정 속에서 모든 것을 다 목도하게 될 것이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많은 권리당원들과 공유하게 되면 당이 갖고 있는 고민에 대해서도 이해하실 거고, 또 가끔은 당이 너무 보수화됐을 때 어, 우리 권리당원 협의체 대표님들이 그 현장에서 좀 쓴소리를 직접 해줄 수도 있어서 저희 같은 제도권에 있는 정치인들이 권리당원의 목소리를 직접 이렇게 청취할 수 있는 그런 이 권리당원 협의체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그때 공약에 내세웠는데요. 어, 갑자기 막 경선이 그때 치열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재명 대표께서 트위터에서 리트윗을 딱 해주시는 거예요.
어, 지난번에 제가 아마 이재명 대표랑 온라인 그 이재명 티비에 나와서도 이제 말씀을 나눴지만 대표께서 뭐 특정 후보를 지지하려고 했던 것 같지는 않고요. 다만 제가 어, 내세운 권리당원 협의체 이, 이 기구에 대해서는 대표께서도 그때 후보셨을 때지만 어, 지지의 의사를 보내주셔서 그 덕분에 뭐 제가 시당위원장도 잘 될 수 있었고 또 오늘의 이날을 맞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권리당원이 지금 오백여 명이 이제 모여서 권리당원 협의체가 됐는데요. 이 권리당원 협의체에서 우리가 어, 토론의 장을 더 확대하고 또 집단지성의 지혜를 잘 발휘해서 당이 정말 우리 권리당원들의 눈높이에 맞는, 그 눈높이가 실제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거거든요. 그 눈높이에 맞는 당이 아, 그, 어, 지향하는 점을 함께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앞으로 우리 권리당원 협의체에서 임원 선출도 좀 해야 되는데요. 그것도 가장 민주적으로 잘 해내겠다는 약속의 말씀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좀 앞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좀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는 제가 말씀드리기보다는 우리 권리당원 협의체에서 당원들이 어, 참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창구를 좀 어, 직접 제안해 주시면 시당에서는 당직자분들이 권리당원들의 그 요청을 잘 우리가 받아들여서 당원들이 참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네, 기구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 권리당원 협의체 민서네가요, 중앙당을 포함해서 단일 조직기구로는 가장 조직이 큰 기구가 됐어요. 지금 저희가 오백팔십 명 정도 참여한다고 그러니까요. 어, 중앙당을 포함해서 단일 기구에서 오백팔십 명이 참여하는, 당원들이 참여하는 기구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자긍심을 갖고 어, 정말 우리가 어, 당원이 더불어민주당의 주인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오백팔십 명의 당원 여러분들이 똘똘 힘을 모아서 함께 투쟁해 주시고 또 집단지성을 발휘해서 우리 전략에도 참여해 주신다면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를 쟁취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 윤석열 정부가 정말 지금 무분별하게 뭐 엄청난, 어, 반민주 행태를 계속 거듭해 오는데요. 이 폭주를 막을 수 있는 거는 이천이십사 년도 이십이 대 총선에서 우리가 과반 이상의 총선 승리를 쟁취하는 그날 저는 윤석열의 폭주는 멈춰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당원들이 하나가 되주셔야 되고요. 또 당원뿐만 아니라 중앙당, 서울시당, 전국 시도당이 하나 돼서 오직 총선 승리, 오직 민주주의의 완성을 위해서 한 목소리를 낸다면 어, 내년에 있을 총선 꼭 이겨서 윤석열 정부의 폭주 반드시 막아내겠다, 이런 약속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오늘 함께해 주신 선배 당원 동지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어, 제가 생각보다 굉장히 좀 선명합니다. 네. 그 정순신 청문회도 우리 교육위 간사로서 이끌어냈고요. 우리가 당원분들이 요구하고 계신 더 선명한 야당, 더 잘 싸우는 야당, 우리 서울시당이 주도로 해서 우리 국회의원 전원이 정말 잘 싸우고 승리하는 정당 만들 테니까요. 우리 당원 여러분들도 잘 저희들을 이렇게 좀 견제도 해주시면서 감시도 해주시면서 응원할 때는 정말 큰 응원 좀 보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